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2022년 3월 10일 오전 8시입니다. 또 배드워즈 하면은 오전 8시에 하는, 아침에 눈 뜨자마자 업데이트하는 맛이죠. 그래가지고 패치 노트를 보게 되면은 이번에 좀 여러가지가 패치가 됐어요. 시즌4가 업데이트가 곧 될 예정이다. 에어리 한정판 스킨도 있고, 근데 오늘 제가 영상에서 다뤄볼 내용은 여기 보시면은 free kit of the week. 그래가지고 제가 아직은 아홀로틀이 없거든요. 키트에서 안색 못 샀었는데 오늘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이게 무료 키트로 처음 풀리는 거여가지고 아홀로틀 무료 키트를 체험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 다음에 댓글로 로블록스 아이디를 적어주시면은 오늘부터 24시간이 지나면은 매일 영상 하나마다 키트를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키트 이벤트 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많이 참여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까보시죠. 자, 게임 시작했고요. 지금 아홀로틀이 지금 무료로 체험할 수 있게 주간 엔트리에 풀려가지고 되게 많이 할 것 같거든요. 아홀로틀 한 마리 입양해주고요. 쟨 쪄서 뭐하냐? 아니, 쟤는 벌써 다이아를 먹어? 오케이, 잡아주고요. 아, 필! 아니, 야, 도망가면 어떡해. 같이 싸워줘야지. 같이 살아가지고 도망가야지. 일단은 집 좀 지켜주고. <clears throat> 오케이! 아홀로틀 한 마리 더 입양 좀 해주고요, 전. 안녕, 친구. 아니야. 아. 자, 일단은 별일 없었고, 우리 팀 공격하러 오는 거 별로 좋지 않아요. 그게 무슨 짓이에요? 오지마. 얘 또 왔네? 잠깐만! 이거 내가 왜 떨어져? 걔 어이가 없네? 야, 죽여, 죽여. 나이스. 나이스, 잘 잡았다. 아, 이거 철 거의 다 모았었는데 걔 왕받네? 애들이 겁나 한 팀 빼고 다 살아있거든요? 아, 이거 갑옷 있어가지고 조금 거슬리네, 얘네들. 저도 갑옷 사주고 조금씩 템 좀 맞추고, 일단은 갑옷 좀 입고. 오, 좋아. 좋은 판단. 1tier는 조금 만들어주는 게 좋거든요? 오케이, 나이스 낙사. 오케이, 팀 생성기 1tier 만들었으니까 용서해줌. 자, 앞쪽에 저거 부실라고 하면은 일단은 철 좀 모으고 TNT랑
뭐지?
뭐야, 내 거 어디 갔어? 아, 뭐야, 나 왜 뒤져? 철검 좀 과감하게 뽑아줄게요. 그래. 야, 저거 뒤치기 갈까? 야, 모르는데? 냠냠냠냠냠냠냠냠냠. 뭐야 얘네. 야, 그 앞쪽만 보면 어떡해 얘들아. 너무 앞만 보고 달렸다 얘들아.
나니?
난 뒤 좀 볼까? 일단은 저 벌써 6kill이거든요? <laughs> 근데 쟤네들은 집 돌아오면은 아니 왜 나 집이 없지? 이 생각 할 것 같은데 쟤네들? 우리 팀 누가 부심? <laughs> 저희는 안 부심, 우리는 아닌덴 이러고 있네. 아하! <laughs> 아하가 더 웃기네. 민트네. 민트 부시고. 뭐 잠깐만, 다이아로 일단 열어줍시다. 오케이, 낙사 데미지. 낙사는 아무리 좋은 거 입어도 뒤지죠. 아무것도 못하죠. 나이스. 조금 잘 풀렸는데? 키트가 뭐길래 민트를 부실 자신감? 그니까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 레드랑 핑크랑 이렇게 남았는데 핑크 쟤네들 좀 혼내줄게요. 안되겠다. 지금 에메랄드도 못 챙기고 이래가지고 에메랄드 4개 좀 먹고 다검 사가지고 가면은 좀 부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애들 다 죽거나 탈주했거든요 이미 벌써 애들. 아니 얘 왜 이렇게 짱짱해 갑옷이. 이건 아니지 이 자식. 대각. 아, 다시. 아, 얘 아홀로틀 야무지게 입고 있네. 다갑이랑. 야, 잠깐만, 이거 조금 큰일 났다. 안되겠다. 저는 마지막을 장렬하게 전사하겠습니다. 핑크 좀 부시고 뒤지게요. 핑크야, 니네 집 여기니? 대각선 샷 까비.
아, 내 눈!
블럭 쌓고 올라간 다음에 좀 피 좀 채우고 내려와가지고 무조건 부실 걸 그랬다. 뭐야? 다이아 갑바 입었던 아홀로틀 뒤졌는데요? 기회는 있지. 지금 우리 팀이 너무 못 크긴 했는데, 아, 너무 못 컸다. 쟤네 데미지도 올리고 있고. 야, 이거 개망했는데? 엘더까지 있는데? 야, 이거 끝났다. 망했다. <laughs> 이거는 진짜 마지막을 불태울 수밖에 없겠어.
일단은 에메랄드 3개 모아갖고 옆집 당근마켓 가가지고 쇼핑 좀 할게요.
뭐지?
아, 뭐해 병. 오히려 좋아. 아, 우리 침대 뽀개졌네. 응, 떨어져. 오케이. 부활 못해 너도. 아, 낙사! 낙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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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사. 오케이, 밀었고. 그 다음에 마지막. 야, 뒤져. Nice! 10kill carry. 이거 너무 완벽했는데? 이거 너무 좋았는데 뒤치기 전략이? 나이스. 자, 이렇게 오늘 아홀로틀 여러분들 무료 엔트리로 풀렸다는 소식 알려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이제 매일 영상마다 한 분씩 키트를 선물 드릴 예정이니까 공짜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로 로블록스 아이디 꼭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24시간이 지나고 나서 고정 댓글로 여러분들 당첨자 닉네임 고정해 놓을게요. 그러면은 큐바!